만물이 소생하는 봄이 오는 길목에서 여기는 서울 관악산 천년고찰 관음사 사찰입니다. 이 관음사는 관음사 국기봉 아래 아늑하고 따뜻하고 경치 좋은 명당터에 신라시대 도선국사가 창건했다고 합니다. 이 관음사 아래에는 승방벌이라고 하는 마을이 있었는데 과거에 비구니들이 많이 기거를 했다 하는 사찰터로서는 유명한 관음사 계곡이라고 합니다. 이 관음사는 주불을 관세음 보살로 모시고 우리 인간의 행복과 우리 인간의 건강과 소원을 들어주시는 아주 훌륭하신 관음보살님께서 주불이 되십니다. 관악산을 뒷배경으로 국기봉에서 내려다 보이고 앞으로는 사당 시가지가 병풍처럼 보이는 아주 아름다운 사찰입니다. 이 훌륭한 사찰에서 성불 기도를 하시고 힐링을 하시고 복을 많이 받아가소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영상을 감상하시죠.